데미지를 받은 동료는 각성 게이지가 쌓이며 최대치가 되면 십자키 위를 눌러, 아, 길게 눌러서 각성할 수 있습니다. 에이치피 회복되고 이천 턴 동안 모든 status가 상승하고 턴 개시 시 에이치피, 엠피 모두 자동 회복되고 특별한 기술도 사용할 수 있고 일부 멸용 마동상은 각성 시 드래곤 포스 발동, 모드 체인지 하는 경우도 있고. 아하, 이렇게 똑같지 않아?
開け、宝瓶宮の扉、アクエリアス。いいぞ。
각성! 간다!
関東行くぞ、ペンタグラムソード。
카운터!
はあ、これならウォーターサイクロン。
ここからだ。
좋아, 역시 보스라 그런지 체력이 엄청 높네요.
天体魔法フレアです。
関東トリニティソード。
좋아, 반격 서-, 성공. 여기다 눌러줄까?
開け、宝瓶宮の扉、アクエリアス。
데미지는 거기서 거기네요.
フォトンスライサー。
오케이, 조금씩 회복하네요, 확실히.
これならウォーターサイクロン。
하라라라라라라.
そんなもの。
아하.
ミーティア、もっと本気を出してみる。
끄, 끄.
痛いわよ。
어, 너무 약한데? 오방석!
行くぞ、ペンタグラムソード。
카운터. 마무리다!
これならウォーターサイクロン。ジュビア、愛してる？ああ、困ってしまいます。
よし、上出来だ。
セカンドオリジン、使えるようになったみたいね。
さすがフェアリーテイル、飲み込みが早いわ。
うん、魔力上がったみたい。精霊界で無駄にした分取り返せたかも。
新たな力を自在にコントロールできるようになったら、また来るといい。
大魔党演舞前の腕試しね。
次は本気だから覚悟して。自信持てたら会いに来るといいわ。
아니, 엘자 이탈인가요? 이탈은 아니구나.
記憶が戻ったと言ったな、ジェラール。
ああ。
それはつまり、シモンのことも。
うん。俺が殺した。
ニルバーナの時のことは？
覚えてるよ。記憶をなくした自分という感じで覚えてる。不思議な気分だ。
私は昔のお前だと思って接していいのか。
そうしてもらえたら嬉しいが、シモンの件もある。俺とは距離を置いてくれて構わない。お前がシモンの仇を討ちたいと望むなら、俺は命を捨てる覚悟もある。
シモンがそんなことを望むと思うのか。闇ギルドを殲滅するためのギルドを立ち上げた。それがお前の罪滅ぼしであり、お前の覚悟だろ
よくわからないんだ。
う。なんだと。
確かに最初は罪滅ぼしのつもりでクリムソルシエールを作った。だけど、俺が楽園の塔でしてきたことはとても償える罪じゃない。俺は何のためにこんなことをしているのか。思考の迷宮から抜け出せない。
俺はやはり死ぬべき人間なのかもしれない。
누가 오고 있는 걸까? 아니면 싸다시어 날리려는 걸까? 아! 아! 아!
何をふぬけたことを言っている。
お前ほど強くないんだ、俺は。
強くなければ生きていてはいけないのか。違うだろう。生きていくことが強さなんだ。お前は昔のジェラールじゃない。生きることに必死だった。あの頃のジェラールじゃない。
そうかもな。
貴様！
아, 이 다음 엄청나게.
お前の言葉はいつも正しい。
そんなことはない。不器用なりに精一杯生きている。それだけだ。
エルサ。
もう会えないかと思っていた。ジェラール。
できない。婚約者がいるんだ。
いや、私はその、そういうあれではなくて。
いや、俺の方こそ、その、すまない。
そ、そうか、それはめでたいな。し、知らなかったよ。そうだよな。うん、ななねんも経っているんだ。うん、うん。
아, 생각해보니까 저 마이크 노이즈 게이지, 노이즈를 켜놔가지고 뽀뽀 소리 안 들리겠다.
大事な人なのか。
あ、ああ。
だったら、その人のためにも生きなければな。
そうだな。
ジェラール、どうして婚約者がいるなんて嘘ついたの？
き、聞いてたのか。
少しは自分に優しくしてもいいんじゃないの？それとも自分への罰のつもり？
罰こそがクリムソルシエールの掟だろ。みんなで決めたじゃないか。
光の道を進む者を愛してはいけない。俺はエルザが幸せならばそれでいい。
にしても、もっとまともな嘘なかったの？
最低ね。何かっこつけてんのかしら。
婚約者か。嘘が下手なのは相変わらずだな。
이래서 눈치 빠른 사람은 아우,
昔と何も変わらない。これでよかったんだ。これが私たちの答え。
見て見て、エルザ。
사커킥을 맞게 생겼네. 슛! 볼은 나의 친구! 에피소드 클리어.
えーっと、さて次はと。
길드에 도착했습니다. 새로운 힘을 얻고 온 모양이구먼. 기세가 달라진 것 같구나. 흠, 한번 네 명이어서 행동해보는 게 좋을 게다. 나이스. 앞으로 동료와의 연계가 중요해질 때가 반드시 올 테니 대열에 신경 쓰며 네 명이서 움직이는 것이 어떤 것인지 확실히 익히고 오거라. Yeah, baby. 어, 다 레벨 십이 됐네요. 그렇군. 스타트. 진심으로 임하는, 임하는 시험.
うん。
음, 제라르가 그런 일을... 알겠다. 이쪽에서도 좀 알아보마.
よし。
어쨌든 대회까지 남은 시간이 얼마 없다. 수행을 통해 새로운 힘에 익숙해지거라. 전투로 경험치를 모아 동료 한 명을 레벨, 레벨 십오까지 성장시키세요.
よろしく ね。
시설 개조. 시설 개조 할 수 있게 됐습니다.
동료 한 명 레벨 십오까지. 그때 동안 이제 노가다 타임이란 거죠. 시설 개조. 주얼과 소재가 소비되고 시설 효과에 대해 다양한 개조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최대 십 단계까지 있으며 그렇군요. 아, 이걸 레벨 십까지 올릴 수 있다는 거죠? 야, 돈 많이 벌어두기 잘했네요, 일단은. 근데 이거 뭐 풀타임이 글쎄요. 그렇게 엄청 길다고 하진 않았던 것 같은데. 이건 이게 끝이고요. 아, 내 돈 다 떨어져간다! 그린 오렌지? 돈이 없어, 슬슬. 깨진 송곳니에요. 돈이 없네요, 이제. 돈이 없어요. 돈도 돈인데 이거는 제 사 장까지 가야 되는구나. 몇 장까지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요. 와, 이거 다 뭐야?
ええ。何を引き取ればいいかな。
팔만한 아이템이 있어?
어, 소재는 그냥 확실히 안 파는 게 좋을 것 같아요.
またね。
또 얻어가기 막 귀찮고 그러니까. 아직 방은 못 쓰고요. 길드 순위 칠십오 등. 어, 아직은 삼백십사. 일단 동료 같은 경우는 더 늘어날 것 같아요, 앞으로. 지금 이거밖에 안 되긴 하는데. 대박. 찾고 있는 책. 더 부를 수 있겠죠. 대슈? 책을 찾으러 가자.
よっと。よっと。よ
여기 뒷골목 관장. 이분이군요.
っと。あ、あった。レビーちゃんの言った通りだ。
ん、なんだい？何か買ってくのかい？
この本いくらですか？
おお、あんたフェアリーテイルの魔導士かい。そしたらさぞかし稼いでいらっしゃるんだろうね。
아니요, 지금 겁나 거지예요.
そいつを買うっていうならにじゅうまんジュエルでどうだい？
쉐!
に、にじゅうまん？そんなに出せるわけないでしょ。というか完全にぼったくりじゃない。
それじゃあこの本は譲れんな。だがどうしてもというなら品物と交換ってのはどうだい？
品物？
ここに書いてあるものを集めてきてくれ。そしたらそれと交換で譲ってやるよ。
なんで私がそんなお使いみたいなことしなきゃいけないのよ。ちゃんと適正価格で売ってくれればそれでいいんだけど。
おやおや、まさかフェアリーテイルの魔導士でもあろう人がこれくらいも集められないと？
오야, 오야.
なんかムカつくわね。分かったわ、やってやろうじゃないの。
へへ、よろしく頼むよ。
이히, 이히, 오호.
うーん。
플러터의 무지개색 깃털.
갑시다.
どこ行 こっかな。
여기 있다.
ここにしましょう。気をつけていきましょう。さ
예?
あ、行くわよ。
젠장. 선제 공격당했어.
痛いわよ。
어, 레벨 십이로 업그레이드 됐네? 애들이 세졌어요.
よし、グレンカリュウ君。
さて。
서트.
アイスメイクアイスゲイザー。
へっ、楽勝だぜ。
락쇼, 락쇼. 얘다.
やれやれ、お出ましか。
삼만 이상 나올라나? 아, 안 나올 것 같은데.
任せて。
行くぞ。アイスメイク
아, 맞다. 한 명 더 있었죠?
ジュビアにかかればこんなものです。
바보 같은 짓 해버렸네.
よし。どこ行こうかな。ここにしましょう。さて、次はと。
가져왔습니다.
はい、頼まれてたもの持ってきたわよ。これでいい。
へへ、毎度あり。それじゃあこいつは持ってっていいぜ。ほれ。
まあ、投げないでよ、にじゅうまんジュエルの本。
にじゅうまん？ああ、そういう設定だったじゃん。
設定って言った今。
聞き間違いだろう。ほら、用が済んだらさっさと行きな。
이렇게 사기를 치네요.
釈然としないけど、まあいいわ。ともかく本が手に入ってよかった。早く帰って。
読もうっ
아, 이렇게 랭크 상한이 업그레이드 되는 거였군요.
よいしょっと。
뭐지? 다른 동료들 막
と。よし。
뭐 엘자랑 만나야 된다고? 그런가 보네요.
エルザ。
오! 엘자! 의뢰, 의뢰, 의뢰를 받은 거야?
ああ。え？
어? 그거 S급 퀘스트잖아.
おお。
야, 재밌어 보이는데? 나도 같이 가도 될까?
うん。あ。
어, 무슨 의뢰길래? 잠입.
ああ。
그럴 리 없어. 그럼 내가 꼭 시도 때도 없이 덜렁대는 녀석이란 뜻 같잖아. 됐으니까 나도 같이 가자고.
はあ。ごっ。
어, 어라, 엘자는? 마법 연계 연계 확률의 상승. 이런 거였군요.
よし。
아니.
グレイ。
어, 뭘 하는 거냐, 그레이?
ああ？
보면 몰라? 옷을 찾고 있다, 옷.
はあ。
아, 또 어디다 벗어던지고 온 거냐, 이 변태 자식아. 나 참, 어쩔 수 없는 녀석이구만.
うん。
쳇, 빚이 생겼군. 찾아준 이 몸에게 더욱 감사하도록 실시! 그래서 아까 고맙다고 했잖아, 이 망할 불꽃!
ああ。
뭐라고? 이 처진 눈자식 태워버린다?
ああ？
뭐? 해보잔 거냐, 이 자식? 너야말로?
ん？
뜨실? 아, 네. 네!
하하, 이런 식으로 싹튼 인연. 마수정의 레시피 넣, 손에 넣었다면 연구소에서 특별한 마수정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와호!
ああ。
하루속히 길드를 재건하기 위해서라도 충실히 수행하고 대마트 연무에서 우승을 목표로 하자.
よいしょっと。
그 지정된 캐릭터 데리고 이야기해야 된다는 건가? 뭐 예를 들면, 아, 그러네요.
エルザ。
そうか。
그러네요.
へえ。
うん。
そうだ。
보스를 보러 가고 싶다는데?
ほう。そうだな。
ふん。
うん。
갑옷 아니야?
うん。
ああ。
네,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였네요. 어, 이번에는 자리 바꾸고.
うん。
おう。
음, 도전무리의 괴멸이다. 보스도 좋고 이걸로 할까?
うん。
え？
어? 같이 가고 싶다면 그래도 돼.
うん。
ああ。
왜 갑자기 주비아 이야기가 나오는 거야?
そうだな。
は
이 정도 일로 부를 필요까지는 없잖아? 사람이 늘어나면 보수도 줄어들고 말이야.
そうか。ああ。
あ。ああ。
그쪽도 조심해.
うん。
마법의 상성이 좋은 멤버라.
그래도 넣을 거 많이 넣었네요. 예.